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롱이네 다육입니다. 예, 이곳은 조금, 아, 좀 낯선 곳이죠. 저희 그 아들 방입니다. 아들이 유년기를 거쳐서, 어, 청년기까지 이곳에서 머물다가 이제 분가를 해서 이, <laughs> 주인이 좀 없는 방이라서 여기를 통풍 잘 되는 곳입니다. 그래서 몇 개의 콩분하고 지금 베란다 걸이대에 있던 아이들을 몇 아이를 이렇게 놓고서, 어, 바람이 좋으니까, 그리고 또 동쪽에서 해가 뜨는 곳이에요. 그래서 한 두 시간 정도 여기는 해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해가 있는 곳이라면 또는 바람이 통풍이 잘 되는 곳이라면 다육이들을 또, 어, 기꺼이 또 내주어서 여기 창틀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아이들을, 예, 여름을 지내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어, 여기 먼저 특징을 말하자면요, 이제 문을, 어, 방문하고 창문을 열어두면 베란다 문하고, 어, 바람길이 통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이곳이 아주 통풍도 잘 돼서 아이들, 어, 요즘같이 이렇게 습기가 많고 이럴 때 특히, 어, 이렇게 그 무름이 많이 오죠, 베란다 안에서는. 근데 여기는 바람이 잘 통해서 그런지 그런 건 좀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자리를 여기 확보해서 아이들한테 이런 식으로 다이소 요 선반이거든요. 조그맣지만 몇 개라도 어, 자리 확보를 좀 해서 이렇게 놔뒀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동쪽에서 해를 떠서, 동쪽에서 해가 떠서 한 두 시간 정도 햇빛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그래서 그런지 이제 제가, 어, 장마 시작되면서 여기에 뭐 비 오는 날도 많았지만 햇빛이 들어오는 날은 또 요 방충망을 해준 상태로 이렇게 놔두면 아이들이 그래도 햇빛이 간헐적으로 들어와서 웃자람은 좀 덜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부용도, 어, 이렇게 아이가 옷자람이 좀 심해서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. 그럼 아무래도 이제 이 방충망을 해주더라도 아이가 좀 나은 것 같아요. 아예 햇빛을, 어, 쪼이지 않는 아이들은 보다는. 그래서 여기에 작은 공간이지만 이 창틀에다 이렇게 아이들 올려놨습니다. 안전하게. 어떤 아이들이 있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이 아이는 제가 초보 때부터 키웠던 비안트입니다. 새 아이를, 어, 이렇게 갖다 키웠는데 아이가 건강합니다. 그리고 이 아이가 이제 물들면 굉장히 사랑스러운 살구 색깔의 빛감을 내죠. 아직은 이 아이 꽤 초보 때부터 데리고 온 건데 한 번도 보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변할지 많이 기대가 되는 <laughs> 친구예요. 비안트입니다. 예, 그리고 이 아이는 쪼르륵 이렇게 아이들이 콩분입니다. 이 아이 제 초기부터 가지고 있던 건데 이 아이는 아마빌레입니다. 작년에 제가 작년 봄에 분갈이를 해주고 색이 그렇게 물이 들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이제 올해 가을부터는 밖으로 빼고 시래기 위에라도 나서 좀 색감이 어떻게 물이 드는지 한번 보고 싶은 아이입니다. 아, 아마빌레는 이 아이 말고 또 새 아이를 합식한 아이가 있거든요. 그 아이도 아직 분갈이를 해주려다가 혹시 뿌리 활착이 안 되면 또 아이들이 여지없이 무름으로 가기 때문에 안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, 아, 그냥 그 아이들도 그대로, 어, 지금 아직 정리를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도 그 아이랑 나중에 비교해 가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핑크 디스입니다. 이 아이는요, 맨 처음에는 꽤 컸어요, 얼굴이. 그런데 이제 다육이는 커가면서 얼굴을 줄이죠. 달궈지면. 그랬더니 얼굴을 이렇게 네 개 정도 올려서 이렇게 조그만 얼굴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콩분에 이렇게 딱 옮겨주니까 아주 예쁩니다. 이렇게 올망졸망. 그래서 핑크 딥스라는 아이, 초기부터 키웠던 아이인데 이런 얼굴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무슨 색깔을 보여줄지 한번 가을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예, 이 아이는 미파입니다. 이 아이는 보면 라인이요, 이제 한절기가 되고 이렇게 일교차가 있으면 십 도 이상이 되면요, 라인이 분홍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쁩니다. 그래서 작지만 또 이렇게 또 기쁨을 주는 아이예요. 그래서 아주 예쁘고 귀여운 그런 아이입니다. 지금 쪼글쪼글합니다. 지금 배가, 물이 고파서 배가 고픈 게 아니고, 그래서 아유, 벌써 이제 칠월도 며칠이 지났네 이런 마음으로 가을이 오길 기대하면 또 내일 비고, 비가 오고 모레가 비가 와도 또 가을이 문턱에 왔다라고 생각하면 좀 다육생활이 수월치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예, 이렇게 예쁘죠? 미파였습니다. 콩분에 이렇게 올망졸망 예쁘죠? <laughs> 예, 그리고 이 아이는 투르기다입니다, 여러분. 저희 집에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딸이 가져갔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하나 남은 거 이렇게 요 연두색 화분에 좀 깨졌죠. 여기다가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자구를 올리고 아주 조그만데도 다부져서 많이 달궈졌습니다. 그래서 예쁘게 잘 성장을 하고 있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귀엽죠? 이렇게 한 손에 들어오는 아이도 또 귀여워요, 나름은. 그래서 예쁘게 잘 성장을 하고 있고요. 또 이제 자구도 어떻게 더 번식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. 햇빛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이 친구는. 햇빛에 그 내놨거든요. 그랬더니 자구를 많이 올렸거든요. 그래서 가을에는 햇빛을 달달 달구면 자구 번식도 굉장히 잘할 것 같습니다. 대부분 햇빛을 많이 보면 아이들이 자구를 많이 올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햇빛 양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. 요즘 같은 때는 이제 햇빛이 좀 아이들이, 어, 지양을 해야 되죠. 조금 좀 거리를 두고 이제 가을 햇빛은 이제 좋으니까 그때는 또 이제 햇빛에 달달 달구면 아이들이 자구도 올리고 굉장히 좀 예뻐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투르기다였습니다. 예, 이 아이는 핑크 스텔라입니다, 여러분. 예, 핑크 스텔라고 여기는 얼굴이 좀 예쁘죠. 이렇게 예쁘고, 요 뒤에는 화상을 입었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살짝 아픈 아이들이 좀 있었어요. 그런데 그래서 요양차 안에 있다가 도저히 또 요 아이가 어, 습기가 많은 베란다 안에 있으면 또 무름이 올까 봐서 제가 이렇게 통풍 좋은 여기 동향 쪽으로 어, 문을 열어주고 주려고 이렇게 옮겨왔습니다. 네, 굉장히 예쁘죠? 여기는 지금 이제 생장점 북으로는 아이들이 서서 올라와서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이제 부용입니다, 여러분. 예, 부용은 요거, 요 아이는 합식을 한 거거든요. 제가 다수야동을 가서 데리고 온 건데요. 킵장에 계신 분들께서 자꾸 합식을 하시더라고요. 몇 포트씩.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하시냐고 여쭤봤더니 어, 가을에 굉장히 예쁘다 그래요, 이 색감이. 그래서 저도 어, 이제 동네 동생들 이렇게 심어서 선물을 주고 저도 이렇게 뭐 데리고 와서 심어봤습니다. 웃자람이 심해서 나중에 이제 여기 이렇게 끊어서 어, 가을에 적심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부용도 이렇게 건강하게 유지는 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나나후쿠 미니입니다, 여러분. 얘도 꽤 됐습니다. 올해 심어준 뒤로 제가 분갈이를 한 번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올 가을에 예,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내내 어, 거리대에 있다가 올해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안으로 밀렸어요. 그래서 요 밑에 좀 무름 올까 봐서 또 제가 일부러 이렇게 요 아이를 여기다 빼봤습니다. 이 아이는 어, 굉장히 순해요. 순하고 어, 한몸 군생이거든요. 그래서 올 가을에는 한 이 년 만에 분갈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일 년 반인가요? 정확하게 들어온 날짜 모르겠어서 어, 분갈이를 해서 뿌리 상태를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보통 어, 아이들 한 일 년 이상 되면 뿌리 상태를 좀 확인해서 혹시 좀 아이들이 이렇게 좀 늙더라고요, 뿌리도. 그래서 뿌리 정리도 좀 해보고, 그래서 부, 뿌리도 확인할 겸 해서 분갈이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. 이 아이는 나나후쿠 미니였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러우입니다. 러우는 워낙 어, 거리대에 있다가 안으로 들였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 아이도 워낙 물들기는 굉장히 예쁘죠. 러우 철하고 같이 벌써 이천 년 시월에 온 아이네요, 이 아이도. 그래서 어, 이제 가을에 굉장히 처음에, 처음부터 물이 가장 많이 들고 기쁨을 주는 아이입니다. 한몸 군생입니다, 이 아이는. 예, 그 목질화가 돼서 건강합니다. 오래 묵힐수록 아이들은 굉장히 예쁩니다. 여기, 어, 공중뿌리가 나는 게 뿌리 상태가 뭐가 안 좋은 것 같기도 해요, 지금. 그래서 이렇게 연차가 지나면 아이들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중간에 한번 분갈이를 해준 걸로 기억이 되는데, 예, 러우철화도 잘했고요. 예, 이 아이는 이제 마지막으로 에스비 창입니다. 이렇게 화분이 큽니다. 이렇게 크면 이제 저희 집 베란다 걸이대로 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도 에스비 창이고, 제가 초보 때 잘 몰라요, 그 창에 대해서. 그래서 에스비 창 한번 처음 키워보겠다고 삼천 원 주고 제가 평택에 있는 샬롬 다육이라는 곳에 데리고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도 이제 가을에 달달 달구면 예쁜 색감을 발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예, 오늘은 저희 아들 방 창틀에 있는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예, 바람이 잘 통하고 또 이렇게 비가 올 때면 아이들, 어, 통풍이 잘 돼서 예, 무름을 또 방지할 수 있는 요 공간이 굉장히 좋아서 제가 이렇게 몇 아이를 빼봤고, 또 이렇게 작은 자투리 공간이라도 다육을 위해서 기꺼이 또 이렇게 또 확보를 해주는, 아, 해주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저희 아들 방에 있는 다육 아주 작은 콩분하고 저 뒤에 있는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예, 가을에 예뻐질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작아도 예쁘다는 아이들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